안녕하세요, 정보농장입니다. 전자책 관련돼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이제 수입 파이프라인이 없는데 무모하게 전업투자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 첫 번째 그 챕터에서 이어지는 건데, 각종 그 인증사진 막 이런 거 보고서 막 아니면 막 유튜브 같은 데 보고서 와, 저 사람 스타일대로 하면 막 하루에 그냥 몇백씩 벌 수 있구나 막 이런 거 보고서 들어오신 분들 있는데, 이게 다른 사람들 또 하는 거 보는 거랑 또 본인이 그렇게 따라 할 수 있느냐, 이게 절대 단기간에 안 돼요. 어, 이게 사실 올라간다 내려간다 밖에 둘 중에 한 개인 건데, 굉장히 이제 그런 그 트레이더, 트레이더 잘하는 분들처럼 이렇게 감정 컨트롤, 즉 마인드 컨트롤이 잘 안 되거든요. 보통 이렇게 경력이 짧은 분들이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직장 다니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확실히 이제 실력이 많이 쌓였다, 자기가 실패를 할 가능성이 적어 보인다, 이러면 이제 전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아니면 뭐 이런 건 좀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내가 이제 뭐 스마트 스토어 같은 거를 비롯해서 이제 부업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게 있어, 있어가지고 장중에는 좀 빡세게 주식을 하겠다, 이런 거 찬성을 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토어나 이렇게 뭐 온라인으로 무언가 일을 하신다고 치면은 그 장중에만 좀 더 신경을 쓰고 장 끝나고는 다른 거 하시면 되잖아요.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뭐 전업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아무 다른 수입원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맨 몸으로 그냥 전업한다, 절대 안 됩니다. 이거 하면 이게 본인이 기존에 실력이 좋은 사람도 그런 또 환경이 되면은 멘탈 상태가 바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실수할 수가 있어요. 너무 막 긴장감이 많이 되고 부담이 많이 생기면. 그렇기 때문에 진짜 본인이 수억 또는 이제 몇십억 이상 뭐 이 정도 시드까지 되지 않는 이상은 전 전업하시는 건 절대 반대합니다.